미국에서 북극 한파로 인해 가스 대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가스 사용량과 전기 사용량은 크게 올랐는데 추위로 인해서 공급은 오히려 급감하면서 에너지 위기에 직면했다고 하네요. 며칠 동안 극한 추위일 거라고 하는데 심한 지역은 체감 온도가 최저 영하 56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정전이 발생하는 등 사고가 잇따르고 있고 사망 등 인명피해도 발생 중이라고 하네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했다가 미국이 대량 생산을 시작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면서 전쟁 이전 가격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내려왔었는데요. 미국이 공급에 차질을 빚자 다시 반등하려는 조짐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추위는 며칠 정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서 너무 장기화만 되지 않는다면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홍해 쪽이에요. 카타르는 미국과 천연가스 수출 1위를 다투고 있는 국가인데요. 홍해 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후티 반군의 위협 때문에 수출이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천연가스의 홍해 운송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하네요. 세계 1, 2위 수출국이 모두 막힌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란이 미국 유조선을 나포하는 등 중동에서 긴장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가스하고 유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가스 관련주는 대성에너지와 GSE 정도가 있는데요. 요즘에 대성에너지가 대장주 노릇을 하고 있는데 전고점 부근까지 상승해 있네요. 사건 사고 테마는 진행 상황이 확확 바뀔 수가 있어서 뉴스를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